지금 보면 알겠지만 내가 블리츠를 픽을 했지만 이 블리츠는 그 블리츠가 아니야. 여러분들이 아는 그 블리츠로 하지 않을 거야. 요거 요거 아니 신발 말고 타타! 우리 팀들은 아무것도 모를 거야. 하지만 아군도 속일 줄 알아야지 진정으로 상대를 속일 수 있다. 이번 판에 아주 값진 판이 될 겁니다, 형님들. 이 특성이 서폿이 써도 되는 거냐고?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어린아이들은 이런 걸 하는 순간에 바로 팀에서 리폼 먹고 일주일 동안 롤 못하니까 이거만은 정말 부캐로 재미있게 친구들과 웃으면서 할 수 있게끔만 해주세요. 솔랭해가지고 야! 개인팟이 이거 하는데 개인팟은 이거 잘 쓰던데 왜 난 이렇지? 이런 소리 하지 마라. 나 당신보다 나이 많은데 어린애라니요. 아! 형님! 형님 오셨습니까, 형님? 형님! 잠깐만. 디리 디리 디리. 어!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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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야야 일로 와라. 야 일로 와라 얘들아 일로 와라. 됐다! 와라! 이때 갑니다. <laughs> 멍청한 놈들. 씨에스 맛있게 먹고, 아니 정글템 맛있게 먹고 있겠지. 삼십오 분에 와드 깔러 갑니다. 일, 이, 일, 일, 이. 어! 야 이거 아니지! 아! 아! 이거 아니지! 후! 하하하하하! 멍청한 녀석 같으니라고. 야 이거 씨. 이거 삼, 이거 범위가 오케이 이 정도구만. 야! 뭐야 왜 안 없어져? 와! 잠깐만. 지속시간이 있다고? 대상 공격로 미니언 처치. 아니 안 없어지던데? 안 없어지던데요? 그렇다면 제이 작전. 빠라바라밤 빠바오바오. 오케이 오케이 연습 연습해본 거야 연습. 아 이 정도 거리구나. 오케이 그럼 다음부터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자, 아, 이 냄새야. 아, 그래 까기 냄새. 어, 어! 야 동생아, 이거 편집 잘해줘. 알지? 개튜브 이거 이거 편집 잘해줘. 오케이? 지금이야!
Nope.
아우! 지금이야!
Nope.
나! 지금이야! 아니 야, 아니 강타가 왜? 아니 강타 이거 반응이 안 돼? 아 이게 범위가 짧아? 아야.
아, 야, 아니 강타 언제 이렇게 너프 먹었지, 사거리가? 어, 강타 이렇게 안 짧았는데? 왜 이렇게까지 안 짧았어? 아니, 야, 강타를 군대 갔다 와서 처음 들어봐요. 죄송합니다. 형님들, 군대 갔다 와서 강타 처음 들어본다고요. 죄송합니다. 제 사과를 받아주세요. 그럴 수도 있지. 아, 블루 없나? 블루라도 스트레하고 싶구만. 나는 못 봤습니다. 나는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. 와, 진짜 피 몇이야. 와! 잠깐. 어, 나왔다. 필살기 그랩! 아, 나 무슨 미, 그랩이 없냐. 강타가, 강타가 있는데 그랩이 없냐? 어, 뭐야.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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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라, 이거. 야, 개서스야, 이거 한번 와봐라, 이거. 이거, 이거 뭐 될만한데, 이거? 오케이. 그놈이 왔구만. 오케이, 이 녀석이 큐, 큐. 벽으로 넘어가겠죠? 하! 와! 이걸 못 넘는다고? 와! 강타를, 강타를 빼야 될까? 뭐야? 나 바꿀래. 이거를 점멸로 바꾸면은 이거 바뀐 거 아니야? 점화랑 점멸이랑? 어, 뭐야, 바꿀 수 있네? 아니, 이걸 바꿔줘. 아니, 그러면은 이렇게 바꾸고, 뭐야? 뭐야? 왜 안 나와? 잠깐 나갔다가 들어가야 되나 보다. 어? 지금이니? 여호! 우후! 됐다, 이거 땄다, 땄다. 후! 야, 먹어라, 먹어라! 이 뭐야? 아니, 야, 기뻐하지도 못해? 띠용? 어? 뭐 어딨냐?
아이고. 아이고. 힝힝힝힝힝. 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벨코즈, 씨. 아, 벨코즈만 죽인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헤헤, 안 죽지롱. 뛰어! 끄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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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다. 형님들, 이때를 위해 강타를 들었습니다. 이때 아니면 강타 이렇게 바꾸고.
이렇게 바꾸고.
하지만, 하지만, 하지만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강타가 왜 없냐? 아, 강타 이거 언제 바꿀 수 있냐? 와! 강타로 바꿀래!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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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타만, 카타만, 얘들아, 카타! 카타리나만! 야! <laughs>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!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 다리 다쳤어. 아, 너무 아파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! 아! 씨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밀어, 이 새끼야! 이 새끼 마지막으로 이 새끼야! 너 이 새끼야! 그래, 리븐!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단호한 공기야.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건 악취나는 적을 상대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도 불편할 게 없지. 걱정하지 마시오.